안녕하세요. 이거 사정해주는 채널 박스까남의 까남입니다. 오늘은 제 바이크를 가지고 나왔어요. 트라이엄프의 스크램블러 1200 XC라는 모델입니다. 사실 이 모델 지금 단종됐어요. 제가 지금 이 바이크를 벌써 4, 5년간 타왔는데도 아직 제대로 소개해드린 적은 없습니다. 왜냐면 좋아서 나만 탈라 그러다가 이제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때가 된 것 같아요. 이 바이크는 보시기에는 본네빌과 비슷해 보이실 겁니다. 그런데 본네빌이랑 공유하는 건 엔진 형태밖에 없어요. 엔진 형태는 비슷한데 엔진 속에 있는 내용물 그리고 그 회전하는 감각 이런 것들은 완전히 다르고요. 섀시도 다르고 서스펜션도 다르고 보시다시피 머플러나 여러 가지로 다릅니다. 이 바이크가 가지고 있는 특성은 말하자면 요즘 얘기하는 어드벤처 혹은 multipurpose 바이크예요. 그런데 어드벤처나 multipurpose라고 하면 최신 바이크 장르이기 때문에 뭐랄까 최신 장비들이 많이 달려있죠. 뭐 방풍 성능도 아주 좋고 뭐 생김새도 좀 새부리 같은 거 달려있고 막 그런 경우가 많이 있는데, 얘는 트라이엄프의 전통적인 클래식 바이크 형태를 띠고 있기 때문에 그 장르가 아닌 것으로 착각하고 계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사실은 multipurpose 어드벤처 계열의 바이크입니다. 스크램블러 1200이 처음 나왔을 때는 XE와 XC라는 두 가지 바이크가 있었어요. XE는 좀 더 서스펜션이 길고 제대로 된 오프로드를 완벽하게 달릴 수 있는 그런 바이크를 표방했습니다. 그리고 XC라는 바이크는 XE보다 서스펜션 스트로크가 약간 짧습니다. 스트로크가 약간 짧기 때문에 on-road에서의 안정감이 조금 더 좋아지겠죠. 그러니까 너무 낭창되지 않기 때문에 on-road에서도 잘 달릴 수 있고 오프로드도 웬만한 on-road 바이크보다는 훨씬 잘 달리는, 그러니까 말 그대로 multipurpose 바이크입니다. 내가 보기에는 본네빌이랑 똑같은데 뭐가 다르다고 하냐 하시는 분들은 타보시면 엔진 소리부터 다른 걸 알 수 있을 거예요. 사실 270도 크랭크가 달린 병렬 트윈이라는 점은 같습니다. 그런데 타보면 완전히 느낌이 달라요. 왜 다르냐면 피스톤이 운동할 때 밑에 크랭크가 돌죠. 피스톤은 올라가는 힘은 뭐야? 타성으로 올라가는 거예요. 그리고 폭발을 하면 폭발하는 힘이 미는 겁니다. 이 밀 때의 타성으로 다시 올라가요. 근데 이 밀어낸 힘이 올라갈 때 타성을 얻기 위해서는 이 크랭크 축에 counter balancer라는 게 있어야 됩니다. 그 counter balancer의 모양은 바이크마다 다 달라요. 바이크뿐만 아니라 자동차도 그렇고 counter balancer의 무게가 얼마냐, 형태가 어떠냐, 다듬었냐 안 다듬었냐, 뭐 여러 가지 복잡한 요소에 따라서 회전 감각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심지어는 크랭크 축이 일자로 뻗어 있느냐 지그재그로 뻗어 있느냐에 따라서 회전 감각이 완전히 달라져요. 엔진이라는 게 참 재미있는 물건이죠. 그런데 이 바이크의 counter balancer는 본네빌보다 훨씬 무겁고 형태도 커서 뭐 부피가 크기 때문에 이 counter balancing 하는 과정이 느껴집니다. 그게 우리가 어떻게 느끼냐면요, 고동감이라고 표현을 하죠. 그러니까 이 바이크는 본네빌처럼 부드럽게 올라가는 엔진이 아니고 두두두두두두 하면서 올라갑니다. 근데 그 두두두두두가 우리가 흔히 말발굽 소리의 대명사라고 부르는 할리 데이비슨이랑 되게 비슷해요. 그런데 지금의 할리 데이비슨의 말발굽이 있나요? 말발굽이 없거든. 말발굽 소리 원하시면 이거 타시면 됩니다. 어디 할리가 있나 하고 이렇게 보다 보면 이 바이크가 지나가는 거 보실 수 있을 거예요. 할리 데이비슨처럼 낮게 앉는 게 아니고 높게 앉아서 장애물 같은 거 상관없이 기다란 서스펜션으로 장애물을 팍팍팍 치고 나가면서 달리기 때문에 얘는 더 맛이 있는 거죠. 어쩌면 할리 데이비슨에서 나왔던 파나메리카가 이런 바이크를 만들고 싶었을지도 모르겠어요. 결과적으로 바이크 한 대로 여러 가지를 하고 싶다, multipurpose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는 꽤 권할 만한 바이크입니다. 거리에서는 클래식 바이크처럼 오동동거리는 질감을 즐기면서 즐겁게 타실 수 있고요. 오프로드가 나타나면 당황하는 일 없이 오프로드 주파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영화를 보면서 바이크에 반하는 게 아마도 바이크의 첫 번째 반한 계기가 아닐까 싶습니다. 저희 나이에서 혹은 저보다 약간 더 나이가 많은 형님들 사이에서는 스티브 맥퀸 주연의 대탈주라는 영화가 아주 인상적이었습니다. 그 영화에서 이 색깔 트라이엄프를 타고 철조망을 뛰어넘는 스티브 맥퀸의 모습은 정말 전 세계 몇 천만, 몇 억의 인구가 모터사이클을 꿈꾸는 계기가 됐던 그런 장면이었습니다. 그 장면에 등장했던 게 트라이엄프의 TR6, 트로피 6라는 바이크였어요. 트로피라는 이름이 붙은 이유는 타이거라는 모터사이클이 트로피를 여러 개 탄 것을 기념하기 위해서 트로피라는 이름이 나왔던 거고, 타이거는 지금도 나오고 있죠. 현대적인 multipurpose 바이크. 근데 그 타이거의 전신이 바로 이런 모양이었던 거죠. 무슨 말인가 하면 타이거는 예전에 이런 모습이었다가 정상 진화를 해서 현재의 타이거 모습이 됐고요. 스크램블러 1200은 과거의 타이거 혹은 과거의 트로피 모습을 그대로 재현해서 스크램블러 1200이라는 이름으로 등장시킨 겁니다. 그런데 왜 길거리에서 많이 안 보이나요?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본네빌에 비해서 이 바이크가 많이 보이지 않는 이유는 높이가 좀 높습니다. 높이가 XE의 경우는 얘보다 더 높고요. XC도 상당히 높아요. 그래서 188cm인 제가 탔을 때는 뭐 둘 다 문제는 없습니다만 170cm대의 분들이 타시면 다리가 안 닿거나 하는 문제가 약간 생길 수 있어. 근데 보통은 뭐 어느 쪽으로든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다리를 앞꿈치만 닿으면 능숙하신 분들은 탈 수가 있는데, 얘는 또 문제가 머플러가 이렇게 높게 뽑아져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높게 나오다 보니까 이 머플러가 물론 뭐 방열 대책이 되어 있어서 대고 있다 그래서 뭐 화상을 입거나 그런 일은 없어요. 맨살만 아니면. 그런데 어쨌든 이 머플러의 다리가 닿을 수 있기 때문에 약간 더 무서워하는 경향이 있으신 것 같아요. 2025년부터는 XE는 그대로 나오지만 XC는 없어지고요. X가 나옵니다. 스크램블러 X는 가격대를 약간 낮췄어요. 그리고 서스펜션도 앞뒤를 모두 낮췄습니다. 그래서 on-road에서 아주 멋있게 탈 수 있는, 그리고 약간의 자갈길 정도는 여전히 주파할 수 있는, 왜냐하면 앞바퀴가 21인치예요 여전히. 그래서 서 있을 때도 좀 당당하고요. 그리고 주파 성능도 어느 정도 갖췄지만 서스펜션이 짧아서 키가 작아도 다리가 닿을 수 있고, on-road에서는 유격 없이 낭창낭창한 느낌 없이 도로를 타이트하게 쥐고서 코너를 돌아가는 거, 그것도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뒤에는 원래 올린즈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습니다만 앞에도 올린즈 서스펜션 카트리지를 넣었어요. 원래 앞에는 올린즈가 아닙니다. 그런데 내부 구조를 올린즈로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카트리지라는 게 있어요. 그걸 넣으면 겉모습은 올린즈가 아니지만 결과적으로 올린즈의 성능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그 올린즈 세팅을 한 상태고, 올린즈를 넣을 때는 자기가 원하는 스타일을 정할 수가 있어요. 오프로드를 갈 거냐 아니면 on-road를 달릴 거냐 정할 수 있어서 저는 on-road 세팅으로 맞췄습니다. 물론 뭐 자갈길 정도는 갈 수 있고 트래블은 여전히 길기 때문에 오프로드가 나타나도 당황은 하지 않습니다. 제 몸무게와 라이딩 스타일에 완전히 맞췄기 때문에 지금 이 바이크는 완벽한 바이크예요. 제 친구가 어제 타보고는 이거는 바이크가 아니라 롤스로이스 같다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제가 바랐던 게 바로 그거예요. 롤스로이스의 느낌. 안락하게 투어를 갈 때는 너무너무 편안하다가 코너가 나오면 제대로 달릴 수 있는, 지금 이 바이크가 세팅이 완전히 그렇게 끝났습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트라이엄프 관심이 있다, 그리고 이 머플러가 신경 쓰인다, 이거 너무 멋있는 것 같다 라고 생각하셨다면 스크램블러 아주 좋고요. 스크램블러 X 낮은 사양이 나왔기 때문에 더 많은 분들이 만족하실 수 있는 바이크가 됐습니다. 총평 가겠습니다. 스티브 맥퀸이 철조망을 넘었던 바이크, 그리고 007 영화에도 등장해서 디펜더와 함께 추격전을 벌였던 바로 그 바이크, 트라이엄프의 스크램블러 1200이에요. 스크램블러가 900도 있고 1200도 있습니다만 900은 본네빌과 셰시를 공유하는 모양을 스크램블러 풍으로 꾸민 바이크라면 이 스크램블러 1200은 셰시까지 완벽하게 따로 설계한 본격적인 multipurpose입니다. Multipurpose가 좋기는 한데, 좋은 거 알겠는데 나는 그 디자인이 좀 싫어, 나는 클래식 바이크 디자인이 더 좋은데 라는 분들께는 더할 나위 없는 선택이죠. 이거 사지 마. 이건 멋쟁이들만 사는 거야.